야, 싫어요 누가 누르는 거야? 연병 안에 구독해놓고 알람 듣고 와가지고 싫어요는 뭐야? 종윤아! 이종윤! 종윤이가 아까 나 아프리카 방송하는데 사무실 앞에 있는 거예요. 나 퇴근 준비하는데 방송 끄고. 근데 이러더라? 와, 와이파이 존이라고 이제 그 소리가 들렸어. 그래서 내가 음, 하고 가나보다 이랬어. 근데 문을 열고 나갔다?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는 거야. 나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지. 그랬더니 이종윤 씨가 제가 유튜브 댓글 단 사람이에요 이러는 거야. 아, 그래요? 그랬더니 제가 이종윤입니다 이러는 거야. 핸드폰 보여주면서 자기 댓글 달았다고. 그래서 내가 제일 재밌게 본 영상이 뭐예요? 이랬더니 이종윤 씨가 수영장이요 이러는 거야. 수영장 영상. 음, 그 이종윤 씨가 열두 살입니다. <laughs> 열두 살이 책가방 메고. 종윤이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돼? 어머님 연세 알아? <laughs> 엄마가 알려주면 안 된대? 엄마랑 같이 보는 거야? 어머머머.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부끄럽네요. <clears throat> 내가 열두 살짜리 아들이 있으려면 내가 만약에 스물한 살에 애를 낳으면 스물한 살에 애를 낳으면 스물 십 개월을 애 가지고 있으니까 스물세 살 더하기 열두 개 하면 서른다섯 살. 아, 그러니까 종윤이 내가 가고 나서 내가 마카롱 좀 줄걸. 종윤아, 내일 사무실 지나갈 때 들려. 아줌마가 달콤한 마, 마카롱 오늘 팬분이 주고 가셨거든? 아줌마가 달콤한 마카롱 줄게. 엄마랑 같이 먹어. 어, 안녕. 종윤이 왔다. 응, 종윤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앉아.
그럼 아프리카 티비면은
어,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저기, 어, 말해, 종윤아.
그러면은 아프리카 티비 사람들이랑 잘하는 사이예요?
응. 아니, 잘 몰라. 적이야, 적. 친구가 없어, 우리는. 응, 뭐 또 궁금한 거 없어?
음, 없어요.
알았어. 이거 마카롱이야. 마카롱 좋아하니?
하긴 하는데 가져가면 안 될 듯.
왜?
가져가면은 엄마가 여기 왔다는 걸 알잖아요.
지금 먹으면 되지.
어, 그렇구나.
응. 어, 엄마한테 걸려서 뒤지게 맞지 말고.
네.
잘 해야 돼. 아줌마 쫓아오게 하면 안 돼.
네.
엄마 화나서 막 여기 오면 안 돼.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 종윤아, 아줌마 방송 제일 재밌었던 게 뭐야?
네? 수영장.
어.
응.
수영장 영상이 왜 좋아?
제가 물을 좋아해요, 물.
응. 아, 물을 좋아해.
네.
알겠어, 안녕.
야, 안녕히 계세요.
음.
아.
너 안녕, 종윤아. 오늘 친구 데리고 왔네?
네.
어.
팬이에요.
어, 팬이에요. 무슨 영상 재밌게 봤어요? 들어와요. 저 친구 한 명 데리고 왔어.
네, 친구 데리고 왔어요.
우와, 우와.
어, 넌 되게 키가 크고 똘똘하게 생겼구나.
네.
짝짝.
우와, 실물이랑 또 티비가 못 따라가는구나.
어. 어, 티비가 못 따라가요? 어, 실물이 더 예뻐요?
네. 저, 네.
어휴.
크리에이터 제자 한 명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
네네.
크리에이터 한번 해보고 싶은데 <laughs> 하지를 못하겠어요.
누가요?
저요.
아, 아, <laughs> 아, 크리에이터가 꿈이세요?
네. 네.
아, 어쩐지. 예.
다이아 페스티벌, 아,
섭외 안 했어요.
따라가서 뭐해?
저 그냥 했어요.
어, 너 엄마한테 혼날까봐 얼굴을 못 보여주겠어.
생각 두 개예요. 레고 크리에이터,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심리 크리에이터.
심리 크리에이터.
네, 그래서 제가 심리를 배우고 있거든요.
네. 어, 심리를, 그래가지고 고민 상담도 해주고.
네, 나중에 시간 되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한번.
아, 제 심리를요.
네.
제가 인생을 더 살았는데요? 십이 년 살았잖아요. 저 삼십칠 년 살았는데, 제 심리를.
네. 스무 살 아니셨어요?
아우, 저 삼십칠 살이에요.
아.
아이의 생각으로 심리 상담 해줄 수 있어. 좋아.
도티님이랑 똑같으시네?
똑똑!
도티가 누구지?
도티티비라고 있는데,
구독자 몇 명인데?
이백오십 명이요.
아우, 나보다 적네.
몇 명?
저 삼만 명인데요?
게?
아, 아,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이에요, 그분은. 네.
아, 말을 끝까지 해야지.
아, 네.
어.
네. 한국 최초로 이백만 달성하셨어요.
아, 한국. 아, 사무실이 뭐 어디야. 굳이 찾아올 필요는 없고. 종윤이는 이제 동네 사니까 온 거고.